안녕하세요. 가수 제이비입니다. 여기는 데프댄스 실용음악 학원이에요. 음, 제가 프로그램 때문에 여기 와서 춤을 배우게 됐는데요. 와, 정말 선생님들 너무 자세히 가르쳐주시고 자상하고 친절하게 가르쳐주셔서 너무 완벽하게 배울 수 있었습니다. 앞으로 여러분들도 뭐 보컬이나 춤이 필요하시다면 이곳 데프댄스 실용음악 학원으로 오셔서 잘 배워가시길 바랍니다. 네, 얼른 오세요. 감사합니다. <laughs>
그녀는 내 스타일.
そんな超基礎レッスンを教えているのは、ソウルの南、カンナムにあるデフダンススクール。生徒数ごひゃくにん以上、じゅうジャンル以上のレッスン科目を持ち、韓国では国民的英雄の ビー ボーイを目指すブレイキンのレッスンが一番人気。
뒤로나 앞으로나 옆으로나 이렇게 계속 움직여야 되고, 가슴 같은 경우에 이렇게.